안녕하십니까. 아, 아, 최고의 악몽인데 제가 제, 제가 이거 올려나? 제가 안 안 찍어요. 제가 동영상 안 찍고 하는 건 다 유튜브에, 유- 다른 유- 동영상 유튜브에 나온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. 그 포켓몬스터 제가 좋아해요. 그래서 포켓 만들고 포켓 돼서 지금 나머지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피피를 정해줬어요. 제가 아무튼 일단 뭐 일단 제가 이거 텐트 만들기. 아, 네, 사태. 에이, 다시 나가지고 이젠 다시 이제 음, 러시아 양성 준비. 제가 탈출기 때문에 전체가 어디서 했습니다. 라바 상태.
텐트가 텐트가 아, 아, 아치! 아치! 안돼, 날아가잖아! 씨! 이야! 하늘 다 날아갔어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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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어떡하지? 아우치! 감기 걸렸네. 음, 만들 게 없나 본데. 그래서 이제 비도 그쳤는데 다시 만들자. 어, 박사라인 다. 아. 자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이렇게 방해물 돼 있어도 돼요. 일단 그냥 바, 이렇게 있었다고 치고 이렇게 사다리를 쳐줍니다. 그리고 어디지 반블럭? 여기 있다. 반, 사다리 그냥 바로 위에 두 칸이 아니라 한 칸 여기 이렇게 여기로 만들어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방향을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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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요. 그 텐트에 담요, 아, 담요, 담요 같이 얇죠? 얇아요. 그래서 텐트에 딱 맞기 좋아요, 여러분. 그리고 여기 막, 막아주신 다음 메꿔주십니다. 음, 일단 아까 모양이랑 완전 많이 다르게 음. 아, 여기서 정말 제가 배터리 없네요. 미안합니다. 그래서 빨리 만들겠습니다. 네, 빨리 못 만들어요. 두두두두 두두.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그리고 아, 여기 두 번째 채워주시고 여기 모양 상관없어요. 여기 곱하기 안 해도 돼요. 일단은 여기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여기 어 여기 옆 안돼! 나의 텐트가 자, 됐네요. 저희 아직 안 끝났습니다, 여러분. 피씨피 둘 다 가능해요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딱 세워주신 다음 자, 이렇게 해서 어, 전체 제가 어때요? 전체 텐트 모양 가죠? 따다다다다 따다다다. 저 뭐죠? 따다다다 따다다다. 어떠십니까? 그리고 여기 그냥 뿌! 여기 꾸미신 걸 알아서 하시고 밤이 될 때 어우 추워. 어우 담요. 아, 담요 돼야지 하면 됩니다. 야, 어떠십니까? 후, 휴. 제대로 된 동영상은 아니지만 뭐 그만 안 파셔도 돼요. 아, 여기 파셔야 돼요. 그래도.
이거 이렇게 하면 좀 이상해요. 아무래도 막으면 텐트가 아닌 것 같죠. 어떻습니까? 그럼 여기서 끝! 텐트가 아니고 이게 만약에 돼 있으면 내 또 지식이 해 그리고 텐트만들기. 끝.